돈을 달라 하는 것도 아니고 해줄 수 있겠나? 그 오빠니 혼자만 앵콜 세 번 시작. 뭐 단단히 뭐 잘못 쳐먹는 것 같다 씨 진짜. <laughs> 자, 우리 남이가 한번 가고, 어, 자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또 쑥쑥 달려가지고 장구도 치고 하자. 음악 준비됐으면 내가 할게. 내가. 그러면 거지를 해. 갈수록 세상에 거지가 판을 쳐요. 거지가 돈 잘 버는 줄 알고. 거지가 얼마나 많이 생겨났는지. 내가, 내가 한 사 년 전에 거지 할 때만 해도 삼백팔십이 명인가 있었다 하는데 한 사 년 만에 이제 천 명이 넘어가 버렸네 진짜. 자, 유튜브를 보시고 계시는 많은 여러분들께 잠시 안내 말씀드릴게요. 우리 거지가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버는 것 같아도 뒷군요. 아이고 이제 사만 팔천 원 남았네. 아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다, 삼만 팔천 원 남았다. 응. 거지가 돈 엄청나게 많이 버는 것 같아도 그렇지가 않으니까 이 거지 하려고 생각하지 마세요. 거지는 그냥 내가 할게. 그냥 와서 엿사 먹고 그냥 구경하고 그냥 그걸로 힐링해. 괜히 거지 한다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. 자, 음악 준비되셨으면 박수 소리와 함께 그 바로 그 바로 지금까지 교육을 시켜도 다 함께 박수 함성 가자. 우리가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, 우리가 남이가 사랑이 식어버린 남이가, 우리가 남이가 사랑에 울어버린 남이가, 우리가 남이가 다시는 볼 수 없는 남이가 떠나는 사람아, 너무나 사랑했던 사람아, 가슴이 아파 눈물이 나. 떠나는 사람아, 이제 남이 된 사람아, 우리 사랑이 연기처럼 사라지네. 다시 올 수 없는가, 사랑할 수 없는가, 우리 이제 남이가 차갑게 돌아섰네. 다시 올 수 없는가, 사랑할 수 없는가, 우리 이제 남이가 뜬금없이 돌아와서 우리 남이가 좋다. 우리가 남이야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야. 우리가 남이야 사랑이 식어버린 남이야. 우리가 남이야 사랑에 울어버린 남이야. 우리가 남이야 다시 올 수 없는 남이야. 떠나는 사람아 너무나 사랑했던 사람아 가슴이 아파 눈물이 나. 떠나는 사람아 이제 남이 되기 사람아 우리 사랑이 연기처럼 사라지네. 지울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리 잊혀져버린다. 전락해 돌아설래. 지울 수 없는.